안녕하세요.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이십 대 남자입니다. 얼마 전 한 여고생이 편의점에 다녀가고 난 뒤 일어난 일입니다. 어서 오세요. 삑! 두 개에서 만 원입니다.
야, 이 기집애야! 가방 안에 이게 뭐야? 너 이거 뭐 어디다 쓰려고 샀어? 아, 왜 내 가방 뒤지고 그래? 너 이거 어디서 샀어? 어느 미친 사람이 학생한테 이걸 팔아? 빨리 말 안 해? 집, 집 앞 편의점에서.
어서 오세요.
이보세요! 당신이 우리 딸한테 이 추잡한 걸 팔았어요?
네?
이 얄궂은 걸 팔았냐고요?
아, 네, 그런데요.
제 딸 미성년자거든요? 교복 입고 있는데 어떻게 이걸 애한테 팔 생각을 하죠?
저기 아줌마, 다짜고짜 소리 지르지 마시고요.
당신, 내가 지금 경찰에 신고할 거야.
엥? 경찰에 신고해도 상관없는데요? 콘돔은 의료품이라 미성년자에게도 판매 가능한 제품인데요.
어머어머, 우리 애 임신하면 당신이 책임질 거야? 책임질 거냐고!
그걸 왜 내가 책임져요?
내가 여기 다른 아이들 엄마한테 소문 쫙 낼 거야. 내가 여기 동네 맘카페 회장이야. 음, 경찰이죠? 삐요, 삐요. 여기 경찰 아저씨. 아니 글쎄, 이 양반이 제 딸한테 콘돔을 팔았거든요. 미성년자한테 그런 얄궂은 걸 팔면 안 되는 거잖아요.
뭐, 콘돔 말씀하시는 거세요?
네, 그렇다니까요.
흠, 사모님, 콘돔은 현행법상 미성년자에게 판매가 가능합니다.
네? 말도 안 돼. 학생한테 술, 담배 판매 못하는 것처럼 콘돔도 당연히 안 되는 거지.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이 아줌마가 법도 제대로 모르고 경찰과도 다투더라고요. 경찰관이 떠나고 나서
내가 내가 여기 이 편의점 가만두나 봐라.
이러고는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러고 며칠 뒤 아줌마가 친척들까지 편의점에 다 데리고 와서 난리를 폈습니다.
당신이 뭔데 우리 조카한테 콘돔을 팔아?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미혼모가 많아지는 거야. 당신이 책임질 것도 아니면서 감히 미성년자 임신 조장했네. 아휴, 교육을 똑바로 받아봤어야지. 아휴.
다른 손님들도 있는데 큰 소리를 지르며 쳐들어오더군요. 저는 더 이상 대꾸하고 싶지도 않아서 경찰을 바로 불렀고 아줌마들은 그 자리에서 경찰관들에게 끌려나가다시피 했습니다. 현재는 그 아줌마를 영업방해로 고소까지 한 상태입니다. 임신 방지를 위해 콘돔을 쓰는 건데 콘돔을 사용해서 임신하면 어떡하냐고 물으면 제가 어찌해야 하나요? 정말 제가 잘못한 건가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